그런 건 아니고 그냥 단발성으로 뭐 하나 같이 하자는 거지.
아니 역시 역시 매도는 매도는 성공한다. 이 매도가 확실히 수요가 있다니까요.
어떻게 하냐. 오랜만에.
저희도 매도 좋아하는데 뽀뽀 한번 한 다음에 자됐지 꺼져.
저, 아가씨는 매도 못한다는 것이에요.
가능하신가요?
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매, 매도를 잘, 잘 못해가지고 허니츄러스 선배님한테 매도를 배우기로 한 것이었는데 예습을 하고 가야 된다고요? 전과 후, 후를 비, 비교, 비교해야 된다고요? 아니 이러면 또 안 하면은 아가씨가 감자뒤 상황이 되어버리는 것이잖아요. 도, 도련님이라 생각해. 도련님? 아 동생. 아, 아, 극혐. 어. 아. 자 됐지? 이제 꺼져. 짜증나게 하지 말고. 좀, 좀 꺼지라고. 아! 얼락혈해!